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부TV 이가영.
남부TV 이민재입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훌쩍 지나가버린 2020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2021년을 시작하기 위해
복지관 직원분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새해 인사를 준비했습니다.
동계 가정학습 기간 동안 만날 수 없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예쁘고
멋진 선생님들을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관장 백낙흥입니다. 작년에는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올해는 그 어려움이 환히 거치고 우리한테 건강과 행복을 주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화이팅!
안녕하세요. 운영지원팀의 진미 반갑습니다.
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아, 2021년이 밝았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작년 한 해 동안은 코로나로 인해서 복지관 휴관도 자주 하고 사용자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웠는데요.
맞아요.
새해가 밝으니까 코로나도 막 빨리 끝날 것 같고 모든 게 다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느낌이 드는데요.
맞아요. 이 기분 좋은 느낌으로 2021년에는 우리 사용자분들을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2021년에는 밝고 2021년을 함께해요.
건강하게 21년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느릿느릿 걸어도 황소걸음이라는 속담이 있죠. 황소걸음이 비록 느리더라도 그것이 오히려 믿음직스럽고 알차다는 말처럼 복지관도 장애인 여러분들께 믿음직스러운 동반자로 걸음을 맞춰갈 수 있도록 올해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올 한 해 여느 때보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가올 새해에는 소중했던 일상을 되찾고 웃을 수 있는 일들만 가득한 한 해가 되도록 우리 모두 다 같이 힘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화지원팀 노경원
이정은입니다.
2020년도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모두가 힘들었지만 복지관을 좋아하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2021년 새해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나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직업지원팀 박지선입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누구에게나 쉽지 않았던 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취업자 여러분, 마스크 쓰고 일하시느라고 많이 답답하시고 힘드셨을 텐데 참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새해에는 상황이 조금 더 나아지기를 바라고 또 건강하시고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역권익보호팀 이재규입니다. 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는데요. 내년에는 요 코로나가 빨리 종식돼서 함께 마스크 벗고 웃는 얼굴로 함께 뵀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남도 남부장애인종합복지관 지역권익보호팀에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 장수현이라고 합니다. 올 한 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자, 지금까지 잘 버텨주시고 잘 이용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 먼저 드리고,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하려고 합니다. 흰 소띠의 해라고 합니다. 행운 그리고 부가 같이 함께 한다는 한 해라고 하니까는 여러분 내년 한 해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간보호팀 사회복지사 김정희, 정재민입니다.
이가영,
2020년도에는 저희 주간보호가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시작을 하였는데요. 코로나 여파로 인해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함께해 주신 주간보호 사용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2021년에도 건강하고 즐거운 주간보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참, 2021년은 소의 해라고 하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